안녕하세요. 잔망듀크입니다. 자, 오늘은 나는솔로 28기 순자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오늘 영상을 보고 느낀 게 이 순자 직업이 수학 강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믿기지가 않아요. 오늘 폰만 보면은 이건 딱 전형적인 보험 사기꾼이거든. 구타 유발하면서 때리는 신용하다가 상대가 정당방위하면은 그 쌍방 주장하면서 들어눕는 천직이더라고. 뭔가 악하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닌데 뭔가가 좀 생략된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화를 하면 그 대화의 문맥을 이해하지 못한다든지 그 상대의 감정을 읽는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든지 그 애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한 초등학교 5학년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개인적으로 그 결혼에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남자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편 기죽이는 사람. 개인적으로 이것만큼 최악은 없다고 보는 게, 특히 내 옆에 사람, 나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함부로 하는 거, 이건 진짜 악 중에 악이거든. 그냥 이해가 안 돼. 이럴 거면은 결혼을 왜 하는 거야? 상대를 깎아내리는 게 재밌고 즐거우면 결혼을 왜 하냐고. 그냥 호빠나 가지. 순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너는 쉬운 남자. 너는 꽁 대신 닭이고 다른 사람들한테 동네 북이야. 너는 만연의 후순이야. 이런 이야기를 가장 가까운 상철에게 면전에서 했는데, 문제는 처음부터 본인이 느끼고 있었던 상철의 이미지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한 내용을 짬뽕시켜서 상철을 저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결국 저런 단어와 문장을 만든 거는 순자 본인이지. 너 최고라고. 너만큼 듬직한 사람 없다고. 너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앞으로 행복하게 지내지는 못할 망정 계속 상대 깎아내리고 고통스러워하는 거 보면서 즐거워하면은 이거 누가 만나려고 하겠어요. 두 번째는 내로남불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이 있어요. 본인이 한 이야기를 본인이 똑같이 듣는다? 바로 개거품 물어요. 야, 너 쉬운 여자야. 사람들이 너 쉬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다녀. 너가 그러니까 그런 소리를 듣고 다니는 거야. 넌 만인의 후순위, 꽝 대신 닭 같은 존재고 다른 사람들한테 동네 북이야. 라는 이야기를 반대로 순자가 들었을 때 상철은 지금 사건 반장이 나오고 있을 거예요. 이번에 대화에서도 나오는 게 이런 이야기를 들은 상철이 참고 참다가 한마디 했죠. 적당히 해야지. 다 받아준다고? 그게 전부라고 보이냐. 선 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얼마나 참았는지 볼이 부르르 떨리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사실상 상철 입장에서는 백스핀 한 대 박아도 합법이었어요. 그러면서 99에 공격을 했던 순자가 1의 반격을 받으니까 바로 순자 눕방 시정하죠. 바로 방 안에서 꿍해 있었고 정작 사과를 받아야 될 상철이 순자를 풀어주러 가요. 자, 여기서 최악의 배우자 조건 세 번째가 나옵니다. 세 번째는 갈등 해결 능력 제로입니다. 자, 이거는 결혼 배우자를 떠나서 친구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특히 이 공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자들의 세계에서는 얄짤없이 손절입니다. 굳이 만날 이유가 없지. 이런 부류들이 만나면 남편 욕해. 자기 자녀 자랑해. 내 인생 힘든 거 이야기. 그럴 때마다 공감해주지만 정작 돌아오는 거는 내 속상한 거 이야기했을 때 공감 안 해주거나 이제 비꼬는 거. 그러니까 이제 시간 낭비, 감정 낭비. 그러니까 이제 결국 손절 엔딩. 그래서 상철이 이야기를 해요. 화났냐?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 이유는 선을 넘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러이러한 멘트가 느껴져서 스탑을 한 거다 라는 말과 동시에 마지막에 오해해서 미안하다 라는 이야기로 사과를 해야 될 사람이 사과를 받고, 그러니까 사과를 받아야 될 사람이 사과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작 순자는 이런 상철의 사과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상철의 모습에 실망을 했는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갑자기 그렇게 돌변해서 화내는 거 보고 무서워서 그게 걱정이 된다. 어떤 포인트에서 화가 나는지 모르니까 살 얼음판을 걷는 느낌이 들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라는 말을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뭐가 문제인지를 몰라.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뭔가가 빠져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발작 버튼이 있으면 말해달라고 하는 게 이거 수학 선생님 맞나? 라는 생각이 이제 저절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상철은 정숙이랑 결혼을 했고 아이까지 가진 상황이라고 하네요. 어쩌면 윈윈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은 순자와 상철의 갈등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